여기가 크레이지 하우스라고, 미쳐버리는 집이랍니다. 미치는 집이다. 아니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, 하여튼 유명한 집인 것 같아. 외국인도 한국 사람을 비롯해서 유럽 사람들, 러시아 사람들도 많이 오고.
아, 처음 출발이야? 아무 데로나 갔대요.
여기가 호텔로도 사용합니다. 호텔. 여기가 객실이 11개 있어가지고 약간 비싼 모양 같습니다. 크레이지 하우스라.
못 먹는다고?
여보, 멋지게 지었네. 막 귀신들이 나올 정도로 으시시시시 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크레이지 하우스라. 아유, 오, 야, 무시무시하게 그냥 집이 지어진 것 같아. 어휴, 어.
그래.
자, 이렇게 이런 데서 잠도 자게끔 이렇게 참.
사람 그대로 데려가면서 지금 포즈 너무 멋지.